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돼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자, 잠만보티비부터 하시죠.
자마. 네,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잠만보티비 계정을 열었습니다.
와!
제 영상을 보시려면은 잠만보티비 첫 영상에
잠만보티비 첫 영상이라고 치시면은 이 영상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제일 위에 제일 위에 걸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브롤은 아닙니다.
네, 그렇고요.
브롤 절대 아니고.
자, 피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아시죠? 오늘은 제가 이제 게임 콘텐츠가 아니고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오, 게임 컨텐츠가 아니다.
제가 그린 겁니다. 요거 잠만보티비 캐릭터, 피카츄티비 캐릭터 제가 그린 거고요. 오늘은 이름하여 슈링클스 만들기!
맞아요. 와우!
슈링클스라고 구우면 작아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게 얼마 전에 아니
물론 비싸요. 그래가지고 뭐 사실 분들은 뭐 사셔도 되고.
자, 그렇다면 안녕하세요. 저 잠만보입니다.
자, 피카츄티비 네임펜. 이제 요거를 손을 따라 그려줍니다. 제가 오늘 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따라 그려야 돼요. 이거 한 장이 비싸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네임펜으로 안 하셔도 되긴 한데 네임펜으로 하셔야 됩니다. 뭐 굳이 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네임펜이라서 이게 잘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도 이왕이면 연필이 좋지 않습니다.
맞아요. 연필하면은 아예 안 돼요.
다 벗겨져 버립니다. 이게 저 잘 만들지 않았나요? 솔직히 얘기해서.
맞아요. 이거 피카츄 티비가 직접 저도 만들어줬기 때문에.
저작권법 제오십사 항조에 따라서 이 캐릭터를 뺏길 경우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는 뻥이고요. 구독을 하셨으면 제가 봐드립니다.
응?
는 무슨 진짜 신고합니다. 여러분들 뺏기지 마세요.
맞아요.
아, 잠깐만요. 망했는데요? 아, 이렇게 시작부터 망할 수가 있나요? 하지만 요거 괜찮습니다.
예? 뭐라고요? 망했다고요?
망하지 않았죠?
망하지?
제가 이거 몇 번 지웠던 흔적이 있어가지고 요거랑 헷갈립니다. 제가 은근. 다리가 살짝 징그럽죠? 신발 살짝 바꿀게요. 근데 죄송하지만
왜 죄송한 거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좀 오래 걸리겠네요, 오늘. 자, 이제 피카츄 얼굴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다 그린 거거든요, 캐릭터가.
맞아요. 잠만보 캐릭터도 피카츄 티비씨가
제 그림 실력이 좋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자원부 채널도 자주 방문해주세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 제 영상을 보시면은 새로 레드 드래곤 이벤트 꼭 참여하시,
아, 그, 아, 지금 광고하지, 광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고요. 자원부 티비 진행 영상.
원하신다면은 초이기펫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전 다 그린 것 같죠? 다 그렸죠?
근데 어디에서 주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입양이에요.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자, 일단 잠깐 색연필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어!
오!
여기 색연필이 왔습니다.
아, 색연필 맞고요.
자, 그래도 잠만보도 이제 완성했죠? 자, 이제 여기 있는 색연필로 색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어어.
어, 죄송합니다.
어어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됐습니다.
하니까 예쁘셨네요.
자, 자원부씨 여기다가 올려놓고 일단은
예쁘졌어요. 음. 어, 여기 이거 맞나? 잠만보색이?
아닌 것 같죠? 뭔가 아닌 듯 하죠?
그럼 여기 밑에다가 오.
일단은 뭐 어, 고생 맞는 것 같네요. 연필 색연필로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갔다 오세요.
카메라 좀 돌릴게요.
자, 돌리고 안 보이게. 아, 잠깐만 나가주시고요. 잠깐만요. 자, 됐죠? 이제 저 먼저 색칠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잠만보가 왔네요. 들어오세요. 어, 잠만보가 연필깎이 지원군을 데리고 왔죠.
맞아요. 이게 연필 색연필은
제가 이, 이 컨텐츠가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도 일단 해보고 하는 거거든요.
보이나요? 맞아요. 제 얼굴
이거 반응이 좋으면은 또 다른 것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는 뭐 새로운, 새로운 신입생, 새로 뭐 우리랑 뭔가 만약에 유튜브 지원, 지원군이 온다면은 약간
입양하세요 뭐 그런 것도 만들 겁니다. 아, 그리고 혹시 유튜버이신 분들 저랑 콜랩, 콜라보레이션을 해보면 좋겠다 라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뭐 저야 좋죠. 콜라보레이션 하면은.
아니면은 닉네임, 아니면은 만약에 로블록스 같이 콜라보 하신다고 하면은 뭐 로블록스 닉네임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친추를 통해
만나서 한번, 네, 선물도 한번 드리고요.
한번 찍어. 맞아요.
선물 드릴 테니까 유튜브 계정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선물은
제가 근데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저희는 전문 유튜버가 아니거든요? 근데 전문 유튜버식으로 얘기합니다.
맞아요.
네, 웃긴 그런 점이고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테두리는 완성했고,
자, 진, 제, 요 후드티 입은 거라 진, 진짜 여기는 살색으로 할게요.
네, 안에는 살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파랑색이면 진짜 자만보고요, 저거는.
맞아요. 저는 진, 이게 피카츄가,
솔직히 잘 그리지 않았나요?
음, 저도 인정할 것 같습니다.
네. 평소에 저를 싫어, 아, 연필 좀 깎아야겠네요. 자, 연필 깎기, 연필 깎기, 연필 깎기, 연필 깎기.
이게 반응이 진짜 좋으면은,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반응이 진짜 진짜 완전 좋으면은 대박나.
아, 그리고 저도 이제 이벤트 하나 공지할게요.
어?
저도 이벤트 합니다.
오! 오, 이벤트!
일단은 그 자막을 통해 비밀 코드가 날아갈 건데, 그 비밀 코드를 어, 네.
이벤트!
뭐,
비밀 코드?
네, 비밀 코드를 비밀 코드를 댓글에 다시면 안 되고,
저도 해도 되나요? 친추?
자, 일단 댓글에 닉네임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친추를 통해서 친구를 하고, 친구 근데 물론 끊, 끊습니다. 왜냐면 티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가 가끔 스, 스토리, 어, 네.
스토리도 찍기 때문에.
그리고 스토리 영상도 좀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그 뭐냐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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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일단은 비밀 코드를 맞추신 분들께는 상품을 드리는데요. 상품은 아직 못 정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한 번, 근데 한 분을 추첨하나요?
아니죠. 세, 총 세 분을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모두 각각 다른 선물이기 때문에
오. 아, 그래요? 전설펫 있나요?
전설펫은 없죠, 당연히.
아, 그리고,
뭐 캥거루 뽑으면 캥거루를 드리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제 영상에도 뭐, 레드 드래곤이 있는데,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또 공지합니다.
네. 잠만보는 그리고 뭐, 뭐죠? 새로운 이벤트인가요?
바로 새로운 이벤트가 또 들어왔습니다.
저기 이벤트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벤트를 또 하시면 어쩌랍니까 지금?
아, 그래도 이벤트 하시면 좋잖아요.
어어어, 저 잠만보 카메라 넘어졌죠?
아, 잠만보 카메라. 자, 근데, 근데 그 이벤트, 그 이벤트 상품은 과연 뭐, 뭘까요?
자, 지금 이제 거의 다 모양새가 나오고 있죠? 어, 그야 저도 모르죠.
구, 여기에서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아, 맞죠.
그리고 좋아요도 덤으로 눌러주고 알람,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뽑기에서 제외가 됩니다.
알람 설정도 해주시, 알람 설정까지 해주고,
어, 좀 궁금하죠? 보상이 뭔지.
만약에 다섯 명이 됐을 때
오, 두 개를 같이 뽑는구나!
두 명을 그 다섯 명 됐을 때 같이 뽑습니다. 근데 그 이벤, 이벤트 상품 뭐냐 이제 공개를 할 건데 긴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상품이 뭐냐고요? 아, 좀 궁금하죠? 네. 잠깐만. 어, 먼저 하세요.
네. 음. 네.
자, 저 지금 저장 공간이 살짝 부족해가지고 일단